7월 28일 대구 길벗교회 아침 묵상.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1장 30절로 31절 말씀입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를 보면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세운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거짓 교사들이 바울을 인정하지 않았으며 고린도 교우들도 그들의 생각에 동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어제의 말씀에서도 내가 어리석은 짓을 좀 하겠다라고 했듯이 오늘도 바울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16절에 나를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거짓 사도들이 자랑하는 것과 같이 히브리인이며 이스라엘인이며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말하는 그들에게 나는 더욱 그러하다라며 그들처럼 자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진정한 자랑은 이후부터입니다. 그가 당한 수많은 수난과 고난들입니다. 이 수난과 고난이 그의 자랑입니다. 우리도 잘 알듯이 그 수난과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은 고난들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30절에서 자신의 가장 큰 자랑을 말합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부득불이라고 합니다. I must입니다. 나는 반드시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고린도 교우들에게 거짓 교사들은 자신들을 히브리인으로, 이스라엘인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자랑했습니다. 그것이 자신들의 자리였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들처럼 우리의 자리를 자신으로 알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을까요? 세탁소 옷걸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탁소에 새로운 옷걸이가 들어왔습니다. 오랜 시간 세탁소에 있었던 옷걸이가 새 옷걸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네 앞으로 다양하고 멋있는 옷을 많이 입게 될 거야. 그런데 그 옷들이 너 자신이라고 착각하지 말게. 항상 내가 옷걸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네.
오늘 우리도 수많은 옷들을 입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들을 자랑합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 오늘 바울의 자랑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반드시 해야 하는 그 자랑은 약함입니다. 아스테네이아라는 헬라어, 연약함, 병듦, 소심, 곧 사람의 천부적인 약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천부적, 곧 모든 사람의 천부적, 그 태어나면서부터 가진 약함, 그것이 무엇일까요? 결국은 죽음 아닐까요? 바꾸어 말하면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 자신의 자리를 자랑하는 그들에게, 그리고 그 자리를 따르는 고린도 교우들에게 우리가 누구인지 잊지 말자라고 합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스스로 생명을 만들 수 없는 그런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겠습니까? 맞습니다. 나를 살리신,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 외에 무엇을 자랑하겠습니까? 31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원히 찬송을 받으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의 아버지께서 내가 하는 말이 거짓이 아님을 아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자랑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아시고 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곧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어리석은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잠시 입혀지는 옷이 자신인 줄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잠시 살아가는 이 땅이 전부인 줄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약한 존재가 나라는 그 사실을 잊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약한 존재임을 알고 그것이 나의 자랑이 되도록 힘껏 힘 다해 오늘을 살아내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